천이백십이 년 삼월 십구일 아시시의 귀족 가문인 글라라가 세상을 버리고 작은 형제회에 입회했습니다. 그녀는 사순절 아시시의 산 조르조 성당에서 세상을 가볍게 여길 것과 고신극기와 자발적인 가난, 그리고 천국을 열망함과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신 것에 대한 프란시스의 설교를 듣자마자 그러한 삶이 곧 자신의 소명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집안 모든 사람들이 깊이 잠든 밤, 사자의 문을 빠져나와 작은 형제들이 있는 포르지운콜라 성당을 향해 다름치쳤습니다. 그녀는 둘러선 작은 형제들의 축복 속에서 눈부신 옷 대신 거친 모직 수도복을, 보석으로 장식된 허리띠 대신 마디 있는 거칠은 새끼줄을, 황금색 아름다운 머리 대신 두텁고 검은 수건을, 수놓은 구두 대신 맨발의 나무 샌들을 신었습니다. 기쁨으로 복음적 가난의 삶을 선택한 글라라는 그 후 몇 명의 수녀들과 함께 성 다미아노 수도원에서 기도와 노동, 가난을 통한 기쁨의 생활을 하면서 수녀들의 어머니로서 모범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녀보다 이 주 후에 여동생 아네스도 집을 나와 이 수도원에 들어왔습니다. 며칠 사이에 두 조카를 잃은 삼촌 모날드는 노기가 충천하여 군인들을 이끌고 와서 한동안 소란을 피우며 강제로 조카 아네스를 데려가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네스의 몸이 천근만근처럼 힘센 군인들이 아무리 들어도 꿈쩍도 하지 않아 그냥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글라라는 사십일 년간을 다미아노 수도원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수도 생활을 마치고 육십일 세에 운명하기까지 프랜시스의 정신을 충실히 간직한 프랜시스회의 아름다운 빛으로 길이 남았습니다. 천이백십일 년 프랜시스는 사순절을 트라시메네 호수에 있는 무인도에서 금식하며 지냈습니다. 그는 처음에 사십 일 동안 온전하게 단식을 하려고 하였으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사십 일 단식을 하신 예수님과 똑같이 하는 것보다 반조각의 빵을 먹음으로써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했습니다. 천이백십일 년부터 천이백십오 년 사이에 프랜시스와 작은 형제들은 이탈리아 중부와 북부뿐만 아니라 프랑스와 스페인 남부 더 나아가 이교도에게까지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프랜시스를 통한 하나님의 빛은 유럽 전역으로 빠르게 퍼져나갔고 그의 명성도 갈수록 높아갔습니다. 그러한 군중들의 환호하는 모습을 보자 제자 마세오는 스승의 겸손함에 대하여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세오 형제가 기도를 마치고 나온 프랜시스에게 자신의 생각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어찌된 영문으로 모든 사람들이 스승님의 뒤를 따르고 당신을 만나 뵙고 싶어 하는지. 사실 당신은 멋진 모습도 별로 학문과 문벌이 깊은 것도 아닌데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당신을 따르는 건가요? 했습니다.
이 말을 듣자 프랜시스는 무릎을 꿇고 대답하기를 마세오 형제여, 그 까닭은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지상에서 저보다 더 못된 악인을 찾고 찾으셨으나 발견하시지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저에게 관심을 가지신 것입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사람들의 눈에 보이시기 위해서입니다. 진실로 주께서는 지혜 있는 자, 고귀한 자, 권력 있는 자 대신에 약한 자, 무식한 자 또는 가장 비천한 자를 들어 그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피조물은 자기 자신에게 무슨 영광이든 돌리지 못하게 하고 모든 선의 조물주이신 창조주께만 영광을 돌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마세오는 프랜시스의 겸손에 크게 감동하였습니다. 클라라 수도원에 들어올 무렵 프랜시스는 자신이 복음서의 말씀에 온전히 실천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늘 괴로워했습니다. 온전한 사랑과 겸손, 온전한 자비와 인내, 온전한 충성과 절제 등의 빛의 열매를 더 온전히 맺기를 원하였지만 마음속에서부터 올라오는 정욕의 세력 때문에 큰 고민에 빠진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는 그의 겨울을 대부분 치우시 근방에 있는 고지대에 세운 움막에서 깊은 명상과 기도를 하면서 지냈습니다. 프랜시스는 때때로 절망에 빠져 과거에 있었던 자기의 노력이 아무 쓸데없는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독신 생활을 포기하고 결혼을 했으면 하는 생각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이런 유혹이 집요하게 밤새도록 떠오르자 프랜시스는 벌떡 일어나 옷을 벗고 새끼줄을 가지고 자기 몸을 사정없이 때렸습니다. 이렇게 가혹한 고문을 하는데도 그 유혹이 사라지지 않자 그는 집 밖으로 나가서 일곱 개의 눈사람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눈사람 앞에서 자기를 향하여 조롱하며 말을 하였습니다. 자, 봐라, 프랜시스야. 네가 가정을 꾸미고 싶어하는 네 가족들이 모두 여기 있단다. 저기에 있는 큰 것은 너의 마누라이고 그 곁에 있는 네 개의 눈사람이 너의 두 아들과 두 딸이다. 이쪽에 있는 큰 것 두 개는 네 집의 머슴과 하녀다. 그리고 너는 이 가정의 가장이다. 이 식구들은 모두 너만 의지하고 있다. 그들은 추워서 죽을 지경이다. 빨리 옷을 입혀야지. 식구가 너무 많다고? 그렇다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그만두어야지. 할 수 없다고? 이 멍청한 친구야. 육신이 이 세상에서 가정을 꾸미고 살아간다면 이렇게 벅찬 거야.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다른 일은 생각할 겨를이 없는 거야. 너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쁘게 생각해라. 이렇게 하는 동안에 유혹은 사라졌습니다. 프랜시스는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 움막으로 되돌아왔습니다.
프랜시스는 수많은 세속 사람들이 자신의 모범으로 자극을 받아 예수님의 십자가를 본받게 하기 위해 스스로 엄격한 생활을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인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는 말씀을 되새기면서 그는 자신의 욕구를 대단히 엄격히 절제하여 음식이나 음료조차도 넉넉히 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파하러 다닐 때에는 자기에게 자비를 베푸는 사람들이 내놓은 음식은 어떠한 것이든 항상 감사히 들었습니다. 그러나 집으로 돌아왔을 때는 엄격하게 식사의 규칙을 지켰습니다. 그는 자신에게는 엄했으나 이웃에게는 너그러웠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모든 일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준수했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절제하여 선을 베푸는 만큼 먹어줌으로써도 선을 베풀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프랜시스는 예수님의 청빈을 본받기 위해 절식과 엄격한 절제 생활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일생 육식을 금하고 채식만 하기로 서원하였고 그 약속을 지키려고 무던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 프랜시스는 심한 위장병과 영양실조로 많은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병이 매우 위중하여져서 거의 혼수 상태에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프랜시스의 건강을 회복시키기 위해 노력하던 중 스승에게 꼭 필요한 음식이 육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을 생명처럼 여기던 스승인지라 제자들은 그에게 육식을 대접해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눈앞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는 그를 보다 못해 제자들은 스승 몰래 닭고기 국물을 음료라고 속이고 먹인 일이 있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병이 회복되었으나 나중에 프랜시스는 자신이 육식을 먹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의지를 가지고 먹은 것도 아니었으나 그는 이것조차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것은 엄청난 죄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는 즉시 내가 사람들 모르게 고기를 먹었는데도 사람들이 나를 절대로 고기를 먹지 않는 사람으로 생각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고 크게 탄식하면서 아시시에 있는 시청거리로 갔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제자에게 엄명하기를 자신의 목에 새끼줄을 걸어 죄인이 벌받는 바위로 끌고 가면서 다음과 같이 소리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위선자를 보십시오. 이 자는 닭을 잡아먹었습니다. 이 시골뜨기 촌놈, 쓸모없는 비렁뱅이 같은 놈. 그리고 의아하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설명하기를 자기를 신실한 사람으로 여기지 말고 단지 경멸을 받아 마땅한 죄인으로 생각하라고 말했습니다. 구경꾼들은 그가 얼마나 엄격한 생활을 하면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았는지 알고 있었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자기의 약함에 대해 창피를 주고 싶었던 프랜시스는 그제서야 마음이 흐뭇해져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 때문에 형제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피에트로 베르나르도의 아들에게 합당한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프랜시스는 십자가의 갑옷을 굳건히 차려 입었던 것입니다. 천이백십구 년 총회 때부터는 교도들이 살고 있는 나라들까지 그 형제들을 파송하였습니다. 프랜시스도 자기를 대신하여 두 사람의 총장 대리자를 지명하여 세워놓고 십자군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지역으로 갔습니다. 그는 전쟁터에 수개월 동안 머물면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다음해 여름 프랜시스는 수도회가 큰 어려움에 직면한 사실을 듣고 급히 이탈리아로 돌아왔습니다. 본래 작은 형제단이 생긴 동기가 프랜시스의 영적 감화력 때문이었는데 수도회의 인원이 갑자기 불어나고 비대해지면서 프랜시스의 인격과 영적인 영향을 직접 받지 못한 회원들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작은 형제들 중에는 프랜시스의 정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갔습니다. 프랜시스가 없는 수개월 동안 아시시에 남아있던 수도회는 심각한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프랜시스에 대한 소식이 한동안 두절되어 있었기 때문에 죽었다는 소문까지 떠돌게 되자 개방적인 생각을 품고 있던 형제들은 두 명의 총장대리와 함께 모든 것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프랜시스가 없는 동안 가장 유력한 형제들을 소집하여 총회를 열고 다른 수도단체들의 회칙을 참작해서 개정한 회칙을 공포한 것입니다. 그 내용은 학문을 장려하고 규율을 완화시켜서 복잡하게 하고 그때까지의 회칙에 없었던 많은 내용들을 새로 규정하였습니다. 이탈리아로 돌아온 프랜시스는 자신이 없는 동안 일어났던 반역과 배신으로 말미암아 큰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프랜시스는 그가 없는 사이에 형제회 안에서 일어났던 분열과 잘못된 개혁들을 처리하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프랜시스는 장기간 동안 수많은 단식과 다양한 극기 생활로 말미암아 건강이 악화되었기 때문에 총장직을 사퇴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부터 좋은 음식은 절제하였고 짧은 시간 앉아서 잠자는 생활을 계속하였기 때문에 그의 육신은 아주 약해져 있었습니다. 더욱이 그가 이집트에서 전도활동을 하는 동안 눈병이 심해져서 거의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천이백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총회 때 프랜시스는 까따니의 피에트로를 총장으로 임명하였습니다. 그러나 피에트로 총장은 그 다음에 천이백이십일 년 삼월 십일에 세상을 떠났고 그 뒤를 이어 세 번째 총장이 된 사람은 엘리아 본바르네였습니다. 그 엘리아 총장은 프랜시스의 뜻과는 달리 학문을 장려하고 수도회의 사업을 확장하고 많은 권력을 추구했기 때문에 프랜시스에게 많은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프랜시스는 비록 총장의 직분은 사퇴했지만 점차 수도회가 위기에, 위기에 직면하게 되자 미비된 회칙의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회칙을 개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천이백이십삼 년 오월 총회에 참석한 프랜시스는 자신이 준비한 회칙을 제출하였습니다. 그해 십일월 구일 프랜시스는 자신이 만든 회칙에 개혁을 원하는 형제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수정하고 보완한 새로운 회칙을 만들어 교황 호노리노 삼 세로부터 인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프랜시스는 천이백이십사 년 유월에 열린 총회에 참석하였는데 이 집회는 프랜시스가 참석한 마지막 총회였습니다. 그때부터 몇 주 후에 프랜시스는 건강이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 충실한 형제들 몇 명과 함께 라베르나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산에 도착한 프랜시스는 주님과 더욱더 깊은 영적 교통을 하기 위해서 함께 갔던 그 형제들을 남겨놓고 혼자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매일 큰 바위 위에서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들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전기작가 비트리는 프랜시스의 작은 형제회에 대한 인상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마음의 위로를 느끼면서 바라본 것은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세상 물질과 재산을 버리고 세속을 이탈한 일이다. 그들은 작은 형제라 부르며 교황이나 추기경들에게도 많은 존경을 얻고 있었다. 그들은 지상적인 일에는 전혀 무관심하였고 다만 위험에 빠져 헤매는 영혼들을 세상에서 구원하여 그들의 생활을 본받게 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고 있었다. 그들의 생활 양식은 성경의 초대교회 그대로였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듯이 그들은 한마음 한영혼을 이루고 있다. 낮에는 거리나 촌에서 복음을 전하고 밤이 되면 그들의 가난한 수도원에 돌아와서 관상기도에 잠기기 위해 고요한 장소를 찾아간다. 프랜시스는 전생애를 통해 스스로를 무식한 사람, 배우지 못한 사람으로 여기며 살았습니다. 그는 학문을 반대하지는 않았지만 세속의 지혜, 말만 많고 행동이 없는 사람, 노력하는 채 하면서 실제는 그렇지 않은 사람을 조심스럽게 대했습니다. 그리고 모범이 최고의 설교라는 확신으로 항상 일관했으며 마지막에는 제가 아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만이 제겐 충분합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천이백이십사 년 팔월 프랜시스는 몇몇 형제들과 함께 라베르나 산에 올랐습니다. 정신은 메말라가고 몸짓만 비대해지는 작은 형제회에 대한 염려로 그의 영혼은 무겁게 짓눌려 있었습니다. 그는 참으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겸손한 마음과 간절한 마음으로 사십 일간의 금식기도에 몰입했습니다. 그러던 중 복음서를 통해 당신의 뜻을 알려주시겠다는 영감을 받았습니다. 형제 레오에게 부탁하여 복음서를 세 번 펼쳤는데 거기에는 매번 그리스도께서 수난당하시던 장면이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프랜시스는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프랜시스의 모든 일에 있어서 그랬던 것처럼 생애 마지막과 죽음에 있어서도 예수님과의 온전한 일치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더욱 분발하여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여, 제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두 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는 주님께서 겪으신 괴롭고 애처로운 고난을 저의 몸과 영혼 안에서 경험하게 해주시고, 또 하나는 주님의 그 불타는 사랑을 저도 품을 수 있게 하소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에 목말라 하는 프랜시스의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영혼의 깊은 갈증을 채우고도 남음이 있는 신령한 은혜를 그에게 부어주셨습니다. 밤을 새워 기도하고 있던 어느 새벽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 스랍천사의 모습으로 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는 당신의 것과 똑같은 다섯 개의 상처를 프란시스에게 새겨주셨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의 영혼은 다시금 광명한 햇살로 밝아졌고 그의 영혼을 짓누르던 고뇌와 근심은 자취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오직 사랑하는 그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사랑하는 영혼, 신임하는 영혼일수록 당신의 고통에 더욱 많이 동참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종 프랜시스도 그의 생애 마지막 이 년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는 눈이 완전히 보이지 않게 되었고 위궤양을 비롯한 갖가지 질병을 앓았으며 오상으로 인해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의 몸은 쇠진할 대로 쇠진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프랜시스는 이 고통이 누구로부터 무엇 때문에 온 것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심한 고통을 받을수록 더욱 행복해하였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그가 느꼈던 내밀한 행복이 어떤 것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분에게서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으로 인해 느끼는 행복이며 세상의 어떤 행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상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병상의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께 늘 이렇게 기도드리곤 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시여, 제가 당하는 이 모든 고통에 대해 주님께 감사드리나이다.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저의 고통을 백배나 더하시기를 간청하나이다. 이것이야말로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이며 이것보다 저를 더 행복하게 하는 것은 없나이다. 죽음이 가까워옴을 느끼자 프랜시스는 그리운 마음의 고향인 포르지운콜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곳에 도착하자 그는 자신의 옷을 전부 벗겨서 몸을 맨 땅에 눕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한 형제가 영감을 받아 수도복과 바지와 띠를 헐벗은 거지에게 하듯 그에게 빌려주니 그는 참으로 기뻐하면서 그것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죽으면 자기 몸을 맨 땅에 빈몸으로 뉘어달라고 말했습니다. 최후의 순간까지 완전히 가난한 모습이 됨으로써 평생을 지켜온 그 청빈한 삶이 진실하고 가치 있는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일생 가난하게 사셨고 십자가 위에서는 더없이 가난하셨던 주님, 벌거벗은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며 돌아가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을 프랜시스는 본받아 보려 했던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님의 가난이 그의 삶에 있어 하나의 기본 이념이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의 마지막을 결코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닮기 위해 일생 청빈양과 결혼했노라고 선언했었기 때문에 최후의 순간까지 그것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마침내 사랑이신 주님께서 천국으로 그를 부르셨습니다. 죽음의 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그는 지극한 사랑으로 형제들에게 끝까지 복음적 가난을 지켜갈 것을 권면하고 각 사람을 축복한 후 마지막으로 온 힘을 다하여 시편 백사십일, 백사십이 편을 낭송했습니다. 소리 높여 당신께 부르짖을 때 이 호소를 들으소서. 나에게 입혀주신 당신 은덕으로 이 몸이 의인들에게 둘러싸이리이다. 마침내 그의 영혼은 자유로이 육체에서 풀려나와 그토록 사랑하는 하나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천이백이십육 년 시월 삼일 황혼 무렵 성 프랜시스의 나이 사십오 세, 회개한 지 이십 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기독교 이천 년 역사상 최대의 성인, 예수 그리스도의 화신, 이것이 프랜시스 성인의 또 다른 이름들입니다. 팔백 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가 세상에 끼친 감화는 너무도 커서 비단 기독교인들만이 아니라 타종교인들도 존경하며 따르고자 할 정도입니다. 특히 그는 이십 세기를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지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의 생생한 비전입니다. 프랜시스 성인의 가장 중요한 영성은 바로 완전한 가난에 있었습니다. 사치와 향락, 부정과 부패가 사람들의 영혼을 좀먹어가던 암흑의 시대에 프랜시스는 누더기 옷을 걸치고 세상의 모든 것을 허무한 것으로 보며 오직 영원한 세계를 추구하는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참으로 그의 일거수일투족은 그 시대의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영혼들의 빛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닮기 원했던 그의 뜨거운 갈망대로 그의 모습은 그리스도와 닮아 있었고 사람들은 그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마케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 속에 프랜시스는 다시 살아야 한다. 지금 우리 거리에 걸어오며 말하는 그의 소리를 듣자. 마케이의 말대로 이 시대 우리 속에서 프랜시스는 다시 살아야 하고 우리의 거리에서 걸어오며 말하는 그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그를 그 시대 사람들처럼 느끼고 이해하고 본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일생 골고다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고통당하신 주님을 본받으려고 애썼던 프랜시스 성인의 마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가 걸었던 그 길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임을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